요트를 처음 구입하십니까? 요트를 중급자용으로 업그레이드 중이십니까? 마음에 드는 요트가 있는데 구입 방법을 모르십니까? 당신의 꿈의 요트를 위해 에이스요트가 있습니다. 2020년 에이스요트 국내 추천 매물. 요트 구매는 최고보다 최선에서 선택하고 구입 시보다 구입 이후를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가격 협상과 계약, 시운전, 서베이 등과 같은 요트 거래의 주요 절차를 구매자와 판매자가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진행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이럴 경우 차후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에이스요트에선 요트의 선정에서 거래 완료에 이르는 모든 절차를 공개한 안심거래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번에는 특히 코로나로 인한 해외 매물의 거래 제약으로 국내 추천 매물을 엄선했습니다. 내용 중 표기된 시세는 국내 시장 시세입니다. 제시 가격은 매물 소유주가 희망하는 판매 금액으로 대체적으로 하향 거래되고 있습니다. 에이스요트가 특별히 안심거래를 도와드릴 수 있는 국내 매물 중 입문자용 스펙의 매물입니다. 베이라이너 315 2010년식 시세 1억 2천만원, 제시가격 9천만원. 서울 전시장에 계류되어 있는 가성비 높은 매물입니다. 입문자와 중급자에게 적합한 모델입니다. 실내 동선을 쾌적하게 만드는 요인은 캐빈의 높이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대부분 요트의 길이가 좌우합니다. 베이라이너 315는 30피트가 넘는 길이와 3m를 넘기는 빔을 갖고 있어 다양한 선상활동을 원하는 요티언들에게 선택의 폭을 넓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도권에서 전시 중에 있습니다. 시데이 320 썬댄서 2005년식 제시가격 1억 5천만원. 미국의 대표적인 제조사 중 하나로 세계적으로 인지도 높은 시데이입니다. 입문자 및 중급자용으로 적합하며 다양한 해상 활동에 필요한 선상 공간을 갖추었습니다. 크기에 비해 뛰어난 승선감과 공간 활용도가 높아 패밀리용 요트로도 인기가 많은 시데이 320. 현재 서울 경기권에 계류되어 있으며 양호한 상태로 관리되었습니다.
시레이 320 썬댄서 2006년식 제시가격 1억 5천만원. 시레이 320 2005년식과 같은 모델이며 동일한 스펙을 가졌습니다. Body hull 컬러가 검정색입니다. 2008년식 시레이 320 썬댄서 시세 1억 8천만원, 제시가격 1억 5천만원. 2005년, 2006년식과 동일한 모델이며 국내에서 판매된 버전입니다. 운항시간이 극히 좋고 최고 상태로 관리된 매물입니다. Body hull은 블루 칼라입니다. 퍼슈트 325 옵쇼어 2018년식 시세 4억 원. 2018년 2월 사우스 마이애미에서 직접 시운전 등 검증을 마치고 수입한 명품 fishing 보트입니다. 국내 도입 후 전국 마리나에서 굴업도 등지의 장거리 fishing spot 공략용으로 사용했습니다. 300마력 twin 엔진이 파워풀한 고속 주행력을 보여주며 spot에서 fishing 밸런스가 뛰어난 특징을 갖추었습니다. 편의장치로 디젤 발전기, bow thruster, 온수히터, 전동식 awning, cabin 및 cockpit의 에어컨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퍼슈트 325는 offshore fishing spot 공략용으로 angler 오너의 fishing 본능을 충족시켜주기에 충분합니다. 2004년식 시레이 360 시세 약 1억 5천만원. 초급자와 함께 중급자용으로 적합한 연한 cruising 모델입니다. 내구성과 관리의 편의성, 안정적인 항해 능력 등으로 해외에서도 인기가 높은 모델입니다. 매우 안정적인 cruising과 mid cabin의 고급스러운 공간이 오너에게 높은 만족도를 주는 추천 매물입니다. 2008년식 리갈 3760 시세 2억 원. 입문자 및 중급자 또는 패밀리용으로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마리나에서 정박되어서도 다양한 용도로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국내 버전으로 220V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중형 패밀리 크루즈 시장에서 리갈 3760은 최상위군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세련된 외관과 고광택 cherrywood 가구로 마감된 넓은 실내 공간은 고급 스포츠 요트의 편안함과 우아함을 제공합니다.
요트를 구입할 때는 가까운 곳의 매물을 검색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때론 의외의 곳에서 원하는 매물을 만나기도 하는 것이 요트 구매입니다. 소개드린 요트들은 국제시장에 견주어도 높은 가성비를 갖춘 매물입니다. 꿈은 도전하는 자의 것이라고 합니다. 당신의 꿈의 요트를 위해 에이스요트가 있겠습니다.
A quiet, steady place to call my own. And these East City lights are shining. And these East City lights are blinding. And they remind me that they're finding me a quiet, steady place to call my home.